자, 이거 한번 볼게요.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활용 한번 볼게요. 방정식과 부등식에서의 활용. 이거 한번 봅시다. 이것도 이제 우리가 수투에서 했던 내용들이랑 뭐 별반 차이 있는 건 없습니다. 이거 자체에서. 자, 어떤 식이 이렇게 주지요, 그지? 예제 부분에서. 자, ln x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이. 자, 이게 실근의 계수. 그럼 한쪽으로 뭐, 몰아둡니다, 그죠? 어, 그래서 ln x 어, 마이너스 x. 어, 요거는, 어, 이거는 하나야 와이 원. 어, 이렇게 잡고 하나 와이 투 이렇게 잡을까요? 상수함수하고 위치관계로 뭐라? 교점의 개수로, 그죠? 실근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말을 우리가 또 뭐라고 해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요. 그래서 이걸 에프엑스, 어, 여기를 지엑스를 잡아가지고요. 어. 그럼 여기는 f prime x 하면은 x분의 일로 되죠. 이렇게 돼버리겠네. 그럼 요거는 x분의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됐을까요? 이거? 그럼 이마 영 되는 값이니까 맞습니까? 기준값이 일 되겠죠. 자, 거기에다가 뭘 주의하랬습니까? 로그 조심하랬죠. 아, 로그는 x가 뭐 됩니까? 양수. 이 부분에서 봐야 됩니다. 이해되죠? 어. 자, 그래서 이 말은 자, x가 되고 여기는 영, 여기는 일 되고 여기는 f prime x, 이거는 에프엑스 이렇게 볼게요. 그죠? 자, 그러면 일보다 작은 거니까, 그죠? 뭐 한 이분의 일 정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노? 음수 되죠?
네.
어, 이거 음수입니다. 이 정도 집, 어, 이분의 일이면 양수. 어. 이 정도 집어넣으면 여기서 뭐 된다고요? 음수가 돼버리겠지? 됐습니까? 어, 요런 꼬라지가 돼버리겠네. 요렇게. 자, 이만은 분리시키면은, 그죠? 어, 요거 자체가 뭐 되노? 요거 자체가 보자. 일을 집어넣으면은 이만은 마이너스 일 되나? 요래 되겠죠, 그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고, 이만은 증가고, 얘는 감소, 요래 되겠네. 감소. 이런 형태가 돼버리겠죠. 자, 이만은 뭐 됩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무한대 아니고 영에 영, 영보다 크니까 영에 플러스로 보내면, 자, x가 영에 플러스로 보낼 때, 자, ln x 마이너스 x, 이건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여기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버리겠죠, 그죠?
아, 네.
무슨 말이죠? 그죠? 어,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버리겠죠. 그래서 이마 그림 자체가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쭉 대충 뭐 이런, 이런 곡선이 된다고요. 이렇게. 그래 놓고 이제 뭐라고요? 지엑스가 마이너스 이잖아. 마이너스 이. 이렇게 지나가니까 몇 개? 두 개. 그래서 실근의 개수를 구할 수 있다고요. 알겠습니까? 방정식에서. 이해됐습니까? 실근의 개수. 이렇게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거 이해되겠습니까?
네.
근데 이걸 이렇게, 이런 관점에서 봐도 됩니다. 지금 요소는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패턴으로 가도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쌤 봤을 때는. 이거 같은 경우. 자, 이만은 엘엔엑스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로 볼 수 있죠.
네.
자, 그럼 여기가 일이야. 이런 그래프는 이게 y equal 엘엔엑스야. 어, 엘엔엑스.
네.
우리 지수함수 배웠겠, 로그함수 배웠겠죠. 맞죠? 어, 이런 꼬라지. 자, 그 다음 여기가 뭐라고요? 어, 마이너스 이야. 여기서 마이너스 이. 됐죠? 이거 지나니까. 영 마이너스 이를 지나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놈과 비교해보려면 뭘 비교해보면 됩니까? 접선을 비교해보면 되는 거야, 이거. 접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접선을 비교해보면 되니까, 접선을. 그럼 이거는 뭐 된다고요? 어, t, 엘엔티. 어, 이렇게 볼 수도 있어. t, 엘엔티가 돼버리니까. 자, 그래서 이 말을 미분하니까, 자, f prime t는, 자, 이건 t분의 일로 됐겠죠. 그래서 y는 t분의 일에다가 x 마이너스 t 플러스 엘엔티. 아, 이렇게 가고. 이건 마이너스 이고 이만 뭐 되면 영 되겠죠. 어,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엘엔티. 이렇게 됐겠죠. 자, 엘엔티는 마이너스 일 되겠네. 그럼 t는 뭐 됩니까? 얘는 이분의 일. 이렇게 있죠. t가 이분의 일이 돼버린다고요. 됐습니까? 자, 그럼 이 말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 됩니까? 이 되죠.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거는 이 점 칠 아이가 야. 그죠?
음.
기울기가. 그럼 이건 기울기 뭐 되는데 일이잖아. 그럼 이마보다 더 들어가 밑으로 떨어질 거니까 몇 개?
네. 네.
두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이렇게 파악해도 됩니다. 전체 그림을 안 그린다 하더라도 기본 그래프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알겠습니까? 어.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어. 만약에 이걸 기준을 잡았는데, 잡았는데, 요 주어진 게 뭐라고? 이마보다 더 커. 삼으로 되어 있다. 삼으로 돼서 위로 뜰 거니까 뭐라고요? 만나지 않겠죠? 빵개 되겠죠. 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조건 자체에서. 어, 이해됐죠, 그죠?
네.
어. 만약에 요거 만약에 이였다. 이엑스 마이너스 이였다. 그럼 뭐 접하겠지 뭐. 그럼 교점이 한 개겠지.
음.
알겠습니까? 어, 이렇게 판단해줘도 됩니다. 이해되죠?
음. 오.
방정식 풀 때. 어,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그럼 요거 보겠습니다. 요거 뭐 보면은 뭐 다 되는 거니까. 넘어와가지고 백삼십육 쪽 예제 일 번 한번 볼게요. 자, 요걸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에프엑스를 뭐로 뒀다고요? 어, x 마이너스 사인 x로 이렇게 뒀네요. 요거랑 자, 이거는 y equal 영이니까 이 뭐라고요? x축이겠죠. x축과의 관계로 보자고요. x축과의 관계.
네.
자, 그래서 이 말을 미분하니까 자, f prime x죠. 그럼 일 마이너스 어, 코사인 x 이렇게 이 말 영 되는 거니까. 자, 코사인 x가 일 될까 이가. 그럼 x는 뭐 되겠습니까?
영.
어, 영이겠네요. 기본적으로. 코사인 x가 어, 요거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영 되겠죠. 영. 자, 그런데 이제 이걸 한번 봐야 되죠. 이마 값에 대한 거야, 이거. 영이 되는 건 이건데.
네.
자, prime을 했는데, 자, 여기서 보니까 뭐라고요? 코사인 x잖아. 자, 코사인 x는 x 실수 전범위에 대해 가지고 가지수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이가.
음.
이렇게. 그러니까 이 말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면 이 되니까 양수 맞잖아. 어, 양수. 됐죠? 자, 그 말은 뭐일 때? 일일 때 뭐 됩니까? 영이겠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가 된다고요? 영 아니면 양수죠. 즉, f prime x가 뭐 된다는 얘기야? 영 아니면 양수라고. 그게 무슨 함수라고요?
증가.
어, 증가함수. 됐습니까? 어, 증가함수가 됩니다. 증가함수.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이마 어디서 만나는데? 영에서 만납니다. 어디에 증가한다고? 이해됐습니까? 어, 이렇게 판단해줘도 몇 점? 한 점. 실근의 개수 몇 개? 한 개. 이해됐습니까? 자, 또는 기준값 있잖아, 기준값. 영을 기점으로 봐서 이쪽이 뭘 보면 된다고요? 대충. 요, 요 마이너스 파이 잡고. 여기다 뭐 잡은 거야? 파이. 요렇게.
어.
이래 봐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요런 형태로 봐도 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파이를 집어넣으니까 코사인은 얼마 됩니까? 파이, 코사인 파이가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이.
됩니까?
네.
그러니까 음수 이가.
응.
자, 파이를 집어넣으면은
영.
양수죠. 어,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어, 요런 꼬라지가 겠죠. 그러니까 요는 만날 거란 얘기 아닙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요런 식으로.
네.
이해되겠습니까? 그 얘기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증가함수 형태가 되니까. 증가니까 영이 될 때밖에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요거 이해되죠? 어, 이렇게.
이렇게 판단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꼭 뭐 이래 푸는 건 아니야. 꼭 이래 푸는 건 아니야. 너무 에프엠이고. 자, 이마 같은 경우는 요래 봐도 된다 했잖아. 그죠? 자, sin x가 x야. sin x x야. 우리 sin 그래프 배웠잖아. 그거 그죠? 어, 배웠는데. 이렇게 됐을 거야, 이거. 요런 거예요.
네.
자, y equal x니까 요래 됐을 거야, 이거.
네.
어, 요렇게. 그러니까 이마는 영 콤마 영을 지난 놈 아이가. 그럼 뭘 생각해 보면 된다고요? 접선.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어, sin x로도 자, 이건 t, 어, sin t 어, 이렇게 됐겠네요.
사인,
t, sin t가 됩니다. 자, 그래서 f prime 어, t가 되니까 이만 뭐 된다?
코사인,
코사인 t 이렇게 됐겠네. 그럼 y는 뭐 됩니까? 어, 코사인 t에다가 x 마이너스 t 플러스 sin t 이렇게 됐겠네요. 자, 이만은 뭐 되는 거라고요? 영 콤마 영 아닙니까? 그죠? 영 콤마 영을 지나가는 놈 아닌가? 어, 영이고 이거는 마이너스 t에 어, 코사인 t 플러스 사인 t 이렇게 됐겠죠.
네.
이렇게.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되노?
음,
요거는 t에 코사인 t가 어, 사인 t 이렇게 되는 거니까.
탄젠트,
이거는 탄젠트 t가 뭐 되는 경우입니까? t 형태 되는 거네, 그지? 어, 요만값이 요만값으로 가는 거야. 그럼 요만값은 얼마 되겠습니까?
음, 영,
그렇죠. 같아지는 경우는 영, 영밖에 없죠. 어, 그래서 t 자체가 뭐 된다고요?
영,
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럼 요 점에서 뭐 한다는 얘기입니까?
접한,
접한다는 얘기니까 접, 예, 교점의 개수는 한 개겠죠.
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어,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요. 이해됐습니까? 음. 기억을 해두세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밑에 거가 그죠? 유제 이 번도 한번 봅시다. 유제 이 번. 이거는 뭐 방금 했던 거니까. 삼각함수 한번 했던 거. 이거는 지수함수니까. 점화도 마찬가지잖아. e의 x승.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퀄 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걸 우리가 뭐로 또 쓸 거라고요? 에프엑스로 또 쓸 거야, 이거.
네,
에프엑스로. 자, f prime x. 그럼 여기는 e의 x 마이너스 일로 되겠네요. 자, 이마 뭐 되는 값? 영 되는 값. 자, e의 x가 일이야.
영, 네,
그럼 x는 영 아이가, 그지? 영을 기점으로 봐야 된다, 얘기합니다. 영을 기점으로. 그럼 실수 전체에 대해서 다 성립하니까. 여기는. 자, 이거는 또 안 보더라도 좀 전에 했던 내용과 똑같지요. 실수를 다 집어넣어.
네,
다 집어넣더라도 이만은 뭐라고요? 양수죠.
네, 네?
양수 형태로 가겠죠. 그죠?
아, 아니, 아니, 음수면 음수 아니에요.
맞나 이거? 그쵸? 음수일 때는 음수겠지. 역수가 되니까. 되는 값이니까. 이래 된다.
네.
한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자, x다, 이거 x.
응.
여기가 지금 영이죠.
응.
요래 갑니다. f prime x니까.
응.
여기는 영이다.
네. 잠시. 마이너스 랑
그럼 여기는 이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뭐 집어넣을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까요? 어, 그럼 이거는 음수겠네?
네.
어, 이거는 플러스겠네. 그럼 여기 증가 형태겠지, 그죠?
네.
어, 증가 형태 그리는 거지. 자, 에프엑스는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니까 이 되죠?
응.
맞잖아.
삼.
삼이가.
네.
영, 일.
삼.
일 맞네. 삼, 삼이네. 오케이. 그럼 여기는 뭐라고 해요? 감소하고 증가죠.
칠. 예.
곡선 형태가 되니까. 그럼 그림을 대충 그리더라도 영 콤마 삼이네. 요렇게. 이런 형태 아닙니까? 그림이 대충 이런 꼬라지 형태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이거 몇 점이다? 두 점.
응.
맞죠?
그게 마이너스 삼인데.
어이씨. 오늘 제정신 아니야. 음. 영 콤마 삼이 이거죠?
네.
어, 이렇게 됐을 거야. 이거는 가면 빵개죠? 어.
어.
얘는 빵개가 되어버린 거야. 빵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빵개가 되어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봅시다. 이 말을 이제 요거 형태대로 본다면은, 요거 형태로 본다면은, 여기에서. 자, 이 말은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프상에서. 지수니까. 요런 형태가 될 수 있잖아. 이렇게.
예.
이엑스. 그 다음 여기가 이잖아.
네. 두 점에서 만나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직선이 이리 가네.
네.
어, 안 맞는데?
<laughs>
어, 안 맞는데?
뭐지?
저기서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아, 저거 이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네요. 에프엑스가 이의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요.
맞네.
음.
마이너스 이.
여기는 가면은, 보자. 어, 마이너스 있네. 어, 쏘리.
아, 으.
쌤이 수, 잘못 적었네.
마이너스 이.
어, 요 자체가 지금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네.
어, 문제가 바뀌었습니다.
그럼 마, 삼, 영, 마이너스 일.
자, f prime x. 이렇게 해버리면 이렇게 되죠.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네, 똑같이.
어, 이렇게 되니까 이 말은 뭐 된다.
영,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아까 전에 그죠? 요 그림으로 했네.
이렇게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이런 그래프니까 몇 점? 두 점이겠죠.
두 점.
근데 굳이 이거 안 그리더라도 이걸 보면은 여기 이잖아.
아, 그거. 네.
그럼 여기가 뭐 되는데? 마이너스 이 될까 이가?
예.
그어주게 되면 무조건 몇 점 만난다? 두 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어, 이렇게 바로 파악할 수도 있다고요.
저게 훨씬 낫네요.
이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가 있어. 왜? 특수한 그래프 자체를 우리가 알 때.
음.
알겠습니까? 어. 요거 이해되지?
응.
어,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나눠가지고 도스락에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나눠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라고요? 예제 이 번 한번 볼게요. 예제 이 번. 자, 예제 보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다 놓은 실수 k 값을 보면 이거는 lnx고 여기는 케이엑스고 이렇게. 이거 바로 구하기 힘들잖아. 그래서 이마는 뭐라 하냐면 x분의 lnx 하고 k 상수함수하고 두 개로 놓고 풉니다. 두 개로. 두 개로 놓고 푸는데 이거는 한번 그려봐야 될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x분의 lnx. 그러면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prime x는 x제곱분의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lnx 이렇게 됩니까?
네.
어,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이거는 lnx가 뭐 되는 거예요? 일 되는 거죠. 그럼 x는 뭐 된다?
이.
아, 이 되겠죠. 이. 자, 그 다음에 이만 로그니까 x는 뭐 된다? 양수겠죠.
네.
됐습니까? 어, 요대로 해서 보면은 자, x고 영 빼야 되죠. 이건 영이고 여기는 이고 자, f prime x고 자, 이니까
영.
영 됐겠죠. 자, 에프 투 prime x 자, 에프엑스 이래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이거 한 번 더 미분하겠습니다. 투 prime x는
x 네제곱.
x의 네 제곱 요래 되니까 이것도 있을란가 없을란가 모르니까 자, 이것도 봅시다. 미분하면은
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요래 됩니까? 어, 빼기 이거는 뭐 되노?
이 이엑스의 일 마이너스 lx.
이엑스의 일 마이너스 lnx 요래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럼 저거 영 되는 값 볼까요?
영.
마이너스 x 어 보자.
일 플러스
요거는
삼. 이의 삼승.
이가
이의 삼승. 이랑 영.
이의 삼승이랑 영 나와?
네.
음.
Maybe.
이의 삼승이랑 영이 나온다네.
이건
이건 안 될 거고. 그럼 이의 삼승을 해야 되네. 맞죠?
네.
자, 이의 삼승으로 봅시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의 lnx.
맞
한번 보자. 이거 영 되는 건데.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엑스의 lnx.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 삼승.
그러면 여기는 x 묶어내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lnx 이렇게 됐겠네.
어, 아니네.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 lnx가 삼 아이가 lnx가 이분의 삼이니까 그렇죠.
이 루트 아닌데? 이 루트 이.
어, x는 이 루트 이 이렇게 돼야 되네.
맞네.
음. 자, 이거는 이 루트 이.
아, 이를 알.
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네.
여기가 영입니다. 마찬가지로. 자, 그럼 봅시다. 어, 여기에서 보면은 이보다 작으니까 저다가 일 집어넣으면 양수겠네. 맞죠?
응.
음, 요렇게 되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는 어딜까요, 이거는?
어,
이쪽은 다 같은 내용이니까.
마이너스.
이거는 마이너스 되겠죠, 그죠?
네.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밑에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수네. 그죠?
어,
이건 다 음수 되겠네. 됐죠. 그 다음에 이의 제곱을 집어넣으면
음수가 아니라
이의 제곱을 집어넣으니까 이거는, 이건 음수죠.
음수. 저기 이 여기
이, 이것도 음수죠. 그럼 플러스 되겠네.
뭐야? 네.
그 앞에는 뭐 됩니까? 이거 자체는 플러스 되겠네.
어, 그래요?
맞잖아. 뒤쪽이 크니까. 요거, 요거 넣어주면 이의 제곱을 집어넣으면 이잖아. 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이의 제곱이니까 이 이의 제곱이 돼버리잖아.
어, 맞네.
맞죠? 어. 플러스가 되겠죠. 자, 이렇게 놔놓고 그림을 그려주면은 이거는 증가인데, 그죠? 이런 증가입니다. 이런 증가고 감소인데 이런 감소죠.
네.
음. 그 다음에 감소인데 이런 감소겠네.
아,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만은 어차피 일이 영에서 올 건 이 점근선 아이가.
네.
점근선이니까 이제 무한대로 보내봐야 되네, 그죠? 저만 무한대로 보내면 뭐 됩니까? 영 되겠죠, 그죠?
음.
음, 영이 돼버리네. 그래서 요거는 그래프 여러 가지 되겠죠, 그죠?
자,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고? 이분의 일이가. 그 다음에 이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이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이, 이 루트 이분의 삼.
이거는 이 루트 이분의 이분의 삼이가.
네.
어. 그럼 이, 이 루트 이분의 삼이겠네.
이분의 삼. 네.
그죠? 이거 루트 이 루트 이 이래 가고 이, 이 제곱분의 삼 루트 이.
이, 이 제곱 삼
자, 이, 이 제곱분의 어, 삼 루트 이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가 이다. 야는 이분의 일이고요. 그죠? 음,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 이 루트 이가 오지요. 어. 여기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이, 이의 제곱분의 삼 루트 이가 됩니다.
이, 이.
그죠? 삼 루트 이가 됩니다. 어, 삼 루트 이. 이렇게 될 거니까 이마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가겠죠. 그죠?
야.
됐습니까? 어, 요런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네.
요런 그래프.
서로 다른
자, 요거랑 상수함수죠. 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그죠?
영에서 이분의 일 사이.
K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영에서 이분의 일.
영보다 커야 되고 요 밑으로 쳐져야 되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됐겠죠. 그죠? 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고요.
네.
이해됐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갈 수가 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말을 이렇게 볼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요거 엘엔엑스 맞습니까?
네.
자, 원점을 지나니까
케이엑스.
이렇게 접하는 거. 그러면 t, 엘엔티 맞습니까? 이렇게. 요걸로 볼게요. 요거. 그러면 접할 때를 찾아줘야 되니까 이 말은 미분하니까 f prime x 얘는 x분의 일이고, 그죠? 기울기가 t분의 일로 되겠네요. Y는 t분의 일에다가 x 마이너스 t 플러스 엘엔티 이렇게 되겠죠.
네.
엘엔티고 영 콤마 영을 집어넣으니까 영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엘엔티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엘엔티가 일이 되니까 t는 어, 이가 되어버리겠죠.
이.
그죠? 어, t는 이가 되어버린다. 그럼 이거는 이 콤마 일 되겠네요. 이 콤마 일. 이렇게, 그죠? 그럼 요거일 때가 뭐 되는 거야? 기울기가. 요거일 때가 이분의 일이죠.
네.
자, 그 다음에 인마가 뭐가 돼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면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잖아.
네.
이렇게 돼야 두 점에서 만날 거니까.
네.
맞습니까? 따라서 영보다 큰 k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
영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요.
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접선하고 뭐라고 해요? 접목을 시켜가지고 뭐라고 해요? 구해낼 수도 있다는 거야. 알겠죠? 이 복잡한 그림을 안 그리더라도 이건 이제 이걸 앞에서 함수의 그래프를 배웠기 때문에 이대로 풀어가지고 보라는 얘기거든.
음. 오.
알겠습니까? 그래서 방부등식에서 사용되는 겁니다.